설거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요 세제입니다. 혹시 써보셨나요? 제가 써보니까요, 기가 막히더라고요. 요 주방용기에 담아 쓰시면 더 편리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뭐 얼마 전 어, 티비를 보니까요, 삼 종 세제는 공장에서 쓰는 세척제라고 하고요, 이 종 세제는 이런 주방 조리기구를 닦는 세제라고 합니다. 저희 애터미 세제는요, 일 종입니다. 일 종. 일 종은 이런 과일이나 채소들을 씻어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물을 받으신 다음에요, 저희 애터미 세제를 한 번 정도만 펌핑해 주시고요, 이렇게 손으로 삐 젖혀서 약간의 거품을 만든 다음 여기다가 야채와 과일을 넣고 어, 씻으시면 됩니다. 주의사항은요, 오 분 이상 담궈 놓으시면 안 돼요. 흐르는 물에요, 삼십 초 이상 씻어주시면 아주 깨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씻어보니까요, 아주 꼬드득 소리가 날도록 이렇게 씻어지거든요. 자연과 하나 되는 애터미 주방세제, 믿을만 하시죠?